레오나르도가 초상화를 그리기 위해 리자 부인을 만났을 때 부인의 행복하고 여유로워 보이는 표정은 레오나르도에게 큰 감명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레오나르도는 사람의 겉모습보다 행복한 내면이 그림을 통해 드러나기를 바랐습니다. 그림 속 모나리자는 신비롭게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하지만 레오나르도는 분명한 미소가 아니라 좀 더 다양한 인간의 감정을 그림 속에 담고 싶은 생각에 눈가와 입가를 어둡게 처리해서 모호하고 불분명하게 만들었습니다. 눈가와 입가가 어두운 데는 사람이 웃을 때 눈꼬리가 내려가고 입꼬리가 올라가는 것에 이유가 있습니다. 레오나르도는 그 부분을 불분명하게 그려서 모나리자가 웃고 있다고 단정짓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모나리자의 눈만 따로 놓고 보면 전혀 웃고 있지 않는 눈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입술만 따로 놓고 보면 왼쪽 입꼬리는 슬며시 올라가 있는데 오른쪽 입꼬리는 일자로 다물어져 있습니다. 덕분에 모나리자는 좀 더 다양한 표정 해석이 가능해졌고 다양한 인간 감정을 나타낼 수 있게 됐습니다. 모나리자의 눈썹이 없다는 건 누구나 아는 이야기죠. 미완성의 그림이라는 이야기가 많았는데요. 한 미술 전문가가 그림을 투시해본 결과 눈썹을 그린 자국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오랜 세월이 흐르면서 가장 나중에 덧칠한 눈썹 부분이 떨어져 나간 것이라는 설도 있습니다. 어쨌든 눈썹이 사라진 덕분에 모나리자의 표정이 더욱 묘하고 신비스럽게 보입니다. 모나리자 그림은 모나리자가 두 손을 가지런히 모으고 앉은 상반신 그림입니다. 그런데 모나리자의 얼굴형은 투박하고 손은 여자치고는 크게 그렸기 때문에 얼핏 보면 남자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는 리자 부인의 실제 모습을 그리기보다는 여자와 남자를 아우르는 인간을 그리고 싶었던 레오나르도의 의도가 반영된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재미있는 건 레오나르도 본인의 얼굴 초상화 반쪽을 모나리자의 얼굴 반쪽과 비교해봤을 때 얼굴형과 눈 등이 대칭을 이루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레오나르도는 리자 부인의 정면이 아니라 그림 왼쪽으로 약간 치우친 모습을 그렸습니다. 하지만 시선은 관람자의 눈과 마주치도록 했습니다. 당시 초상화는 권위의 상징이었기 때문에 관람자를 외면하면서 근엄한 모습을 보이려고 했던 때였습니다. 그런 때에 초상화가 관람자를 똑바로 쳐다보고 있다는 느낌을 주는 모나리자는 엄청나게 파격적인 작품이었습니다. 관람자와 시선을 마주치는 모나리자는 자신의 감정을 교류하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그림의 배경 또한 지나칠 수 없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배경에는 높은 산과 강, 그리고 구불구불한 길이 복잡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배경에서 모나리자의 왼쪽 지평선과 오른쪽 지평선의 높이가 다르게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위치에서 작품을 보느냐에 따라 모나리자가 조금씩 달라 보이는 느낌이 들게 했습니다.